도트가 짱이지 역시 게임은. 도트. 빨리 도트나 보자고. 어우야. 어우야. 이거 이 게임을 일러 보는 사람 있어? 일러 보면은 꼬라이못이지. 당연히 도트를 봐야지. 오잉? 오. 오우야. 나쁘지 않군. 아 빨리 나 빨리 가고 싶다고. 도트의 포인트는 가만히 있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냐는데. 오! 아니 <laughs> 개쩌는구만. 이게 그래픽 개똥 같다니. 죽고 싶남마. 탱글. 음탕한 캐릭인데. 음탕계의 넘버원. 요망한 것. 도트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친구입니다, 여러분. 창문 뭐야? 아니 <laughs> 아니 이 미친놈. 일상생활 가능? 요망한 것. 꼴깍. 게임이 야하다고? 너희들이 음탕한 영혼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야해 보이는 거야. 음탕한 놈들. 음탕한 파수들. 맘만 좋으면 되지. 저 문어로 한 발. 요망한 것. 요망한 것들. <laughs> 변신. 오늘은 이걸로. 오우야. 아파. 일상생활 가능? 미친놈들밖에 없어. 온갖 이상한 나쁜 기병만 다 달아놨어. 오! 저는 정상인인데요. 야! 아, 뭐야 이 찐따는. 신나요. 히토미 켜라. 오호! 오지는 부분이고요. 꼴깍! 매력 만점. 어디서 깨말못들이. 무엇보다 도트가 이쁘잖아. 그것만으로도 이 게임의 가치는 올라간다. 아야. 도트랑 하고 싶다. 그아! 도트. 인정한다. Shantae에게 딱 맞는 춤이야. 우와. 나만 불편하냐? 호잇. 정상입니다. 원래 파수들 중에 정상이 없어. 파수들 중에 정상은 나밖에 없어. 호. 원숭이 점프 개귀엽. 잔넨. 넌 못 지나간다. 신내도야! 우정은 마법. 오늘만 좀 참아줘요. 퇴! 오. 아하. 오호. 좋았어. 오. 떨어지는 모션 좋아서 귀엽군. 음탕한 것. 롤이랑 차원이 달라. Shantae 볼륨이 얼마나 돼요? 패배신이라니. 저쪽에 또 겜자라니. 오홍. 날카로운 포니테일의 힘을 봐라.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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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헛 호.
음탕한 쉐리덜. 도트가 더 끌리지 않으면은 고개를 꺼라. 아! 으랄랄라. 뭘 참았다가가 그런 건 사나이는 있을 수 없어. 사나이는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오, 다행이다. 다시는 나대지 않겠습니다, 형님들. 오메! 오씨. 육구 펴. 어! 아, 캑캑. 오홍홍. 야호! 모잉. 네, A님. 홍당. 골든 베이비. 골든. 음탕한 영감 진짜. 음탕한 것. 쿵척. 전기를 빨려갔어. 노예로 만들어버려. 오홍홍. 망토 치워라!